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기돈입니다. 네, 오늘은 모처럼 EV6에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이거 EV6 오빠 나 오늘 뭐 바뀐 거 없어? <laughs> 자, 제가 EV6를 타고 있잖아요. 페이스리프트가 된 EV6 사륜구동 GT라인을 타고 있는데요. 이 차는 신형 페이스리프트 된 EV6가 아니라 그 전에 구형 EV6 GT라인입니다. 아니 왜 갑자기 이 차를 타고 나타났냐고. 아니 근데 승차감 이거 왜 이렇게 좋지? 제가 이전 EV6가 승차감이 안 좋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신형이 훨씬 좋아졌다고 이야기했는데 이거 제 차보다 왜 승차감이 더 좋은 것 같지? <laughs> 자, 제가 타고 있는 기아 EV6 사륜구동 GT라인은 그 장기 렌트로 3년간 장기 렌트로 지금 제가 타고 있는데요. 갑자기 배터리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수리에 들어갔습니다. 와, 그래서 이 차는 렌터카에서 대차로 빌려준 차량이고요. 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소개해드리기 전에 잠깐 광고 보고 오시죠. <laughs>
저희는 광고비를 받지 않고 차라리 그 광고비만큼을 차값에 빼주세요. 박리다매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얼마냐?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입니다. 66만 6,090원. 그래서 자신 있게 비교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2, 3만 원 더 싸요? 비교해보세요.
자, 제가 신형 EV6를 3년 장기 렌트로 그리고 연간 약정을 3만 킬로미터로 지금 타고 있는데 지금 1년이 다 되어 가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26,000km가 넘게 탔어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연간 3만 킬로 가까이 채울 정도로 정말 신나게, 정말 즐겁게, 정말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는데, 최근에 갑자기 지금 이제 계절이 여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충전을 100%를 하게 되면 보통 한 550, 560 뭐 이 정도 이상 나오거든요. 그리고 한 주 동안 시내 위주로 잘 탔다 그러면 거의 600 가까이 나오는데, 이게 갑자기 100% 충전을 했는데 한 450, 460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겨울에는, 한겨울에는 그렇게 찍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계절이 이미 여름이 됐고, 그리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500km 이상 계속 찍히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400 몇십 킬로 찍혀가지고 이거 왜 이러지? 내가 일주일 동안 너무 차를 잘 못 탔나? 제가 최근에 사실 시내에서도 이게 좀 급가속도 많이 하고 뭐 추월할 기회가 있으면 추월도 많이 하고 사실 좀 그렇게 탔어요. 차가 워낙 잘 나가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나가다 보니까 제가 EV6를 타는 동안 사실 시내에서도 좀, 근데 고속도로에서는 저는 거의 급가속도 거의 안 하거든요. 왜냐면 고속에서 속도 올리면 연비만 떨어지잖아요. 주행거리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넉넉한 조건에서 시내에서 탈 때 이렇게 뭐 이 정도 이렇게 차가 빈다 그러면 이렇게 좀 가속도 하고 이렇게 제가 좀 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100% 충전했을 때 이게 450km, 60km 찍힌다는 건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야, 내가 심하게 잘못했나 이렇게 좀 자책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 한 며칠 있다가 충전기에 충전을 꽂았는데 이거 충전이 끝났다고 떴는데 보니까 배터리가 60몇 프로밖에 안 찍혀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내려가 보니까 충전기도 이미 충전 종료가 돼 있어. 그래서 이게 충전기랑 뭔가 충돌이 났나? 그래서 사실 그 제가 꽂았던 그 충전기가 가끔 충돌이 났거든요. 그래서 다른 충돌 안 나는 충전기 쪽으로 옮겨 가지고 다시 충전을 꽂았는데 이게 몇 분 있다가 충전이 안 되고 멈춘 거예요. 그래서 계속 보니까 62%에서 더 이상 충전이 안 되고 이게 계속 멈추는 거라. 그랬는데 시동을 딱 거니까 계기판 가운데 경고가 딱 떴어요. 그래서 배터리 점검을 해야 된다. 점검을 안 하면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가 떠가지고, 아, 이게 드디어 문제가 터졌구나. 이게 그냥 나의 잘못이 아니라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 거구나. 근데 사실 그 전에 한 한 달쯤인가 전에 그거와 관련 없는 다른 분야 쪽으로 그 리콜도 통보가 하나 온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리콜을 받으러 가야겠다라고 고민하고 있던 차였는데 배터리에 문제가 터져버린 거지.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점검을 빨리 해야 되니까 이 상태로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데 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제 정비소로 제가 차를 자주 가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가려고 예약을 하려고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차가 고장이 난 건데 당연히 렌터카이긴 하지만 보험이 들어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 보험에다가 이야기를 해야겠다. 그럼 보험이 와서 차를 견인해서 가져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험이랑 또 저한테 차를 팔아주신 딜러분이랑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보험이 왔어요. 그래서 차를 견인을 해가지고 정비를 갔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뭐 예약을 하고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 차는 긴급 상황이라 그래서 긴급으로 해가지고 지금 차를 보냈고, 그리고 이제 점검을 했는데 배터리 일부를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이제 바로 주문을 해가지고 배터리 부품은 왔는데 작업하려면 좀 며칠이 걸린다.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이제 차를 렌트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차를 렌트를 받아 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원래 이제 교체하고 수리하는데 일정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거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제가 이제 차를 월요일 날 보냈는데 제가 화요일, 수요일을 제주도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화요일, 수요일은 차가 필요 없어서 목요일 날 차가 필요해 가지고 제가 수요일 날 오후 늦게 이 차를 렌터카를 인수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2박 3일째인 거죠. 실제로 차도 얼마 많이 안 탔고 마침 수리가 빨리 잘 이루어져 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차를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배터리라는 것도 당연히 이게 뭐 100% 완전할 수는 없으니까 뭐 고장이 날 수는 있는 거죠. 처음부터 불량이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가서 수리된 내용을 한번 들어보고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전기차는 거의 처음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에서 어떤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지 뭐 다양한 정보들 드릴 수 있으면 좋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또 장기 렌트를 하고 있는 이유가 나름 또 장기 시승으로 하면서 다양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만큼 당연히 또 이런 내용은 전달해 드려야겠죠. 그래서 한번 점검된 결과를 확인해 가지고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이 차는 GT라인이긴 한데 이륜구동의 스탠다드 레인지 같아요. 보니까 롱 레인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100% 충전했을 때 보니까 400km가 조금 넘게 그렇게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스탠다드여서 그런지 승차감이 상당히 깔끔한데, 이게 중간에 연식 변경하고 바뀌면서 승차감이 많이 좋아진 건가? 지금은 승차감 엄청 깔끔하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처음에 EV6 구독 서비스로 해가지고 탈 때는 좀 뾰족뾰족하게 튀는 느낌이, 날카로운 느낌들이 있었는데 지금 날카로운 느낌 전혀 없네요. 이거 구형입니다. 예. 짠! 네, 바뀌었습니다. <laughs> 수리가 완료가 돼 가지고요, 지금 차를 받아서 나왔습니다. 와, 이게 구형이랑 신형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 그래도 조금씩 디테일에서 차이가 있긴 있네. <laughs> 이것도 승차감 좋은데. 자, 어쨌거나 자, 가서 확인을 했고요. 유선상으로, 통화상으로는 배터리 모듈 중에 하나의 그 중에 있는 팩 하나가 문제가 있어 가지고 그래서 모듈을 교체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게 지금 아시는 것처럼 배터리 팩이 아래 깔려 있고 거기에 이제 모듈 단위로 셀을 이렇게 여러 개를 모아 가지고 하나의 모듈을 만들고 그 모듈이 여러 개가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해 보니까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모듈이 총 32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28번 모듈에 있는 그 중에 셀 하나가 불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충전이 안 되고 어느 정도 충전이 멈춰 버려 가지고 거기서 문제가 생겼던 거고, 그래서 그 셀만 교체는 안 되고 모듈 전체를 교체하는 거, 그래서 모듈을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배터리 팩 전체를 뜯어서 그 모듈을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체 배터리 팩 실링하는 그 실링까지 다 교체를 해 가지고 지금 완벽하게 조립을 다 해서 지금 다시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전한 상태가 됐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많이 질문들을 해봤어요. 일단 과연 이 배터리에 문제가 생겨서 교체하는 일들이 자주 있느냐, 뭐 자주는 아니어도 가끔 그런 문제들이 있다. 근데 그게 이제 사실 배터리가 공장에서 출고될 당시에 충분히 검수를 다 했다고 하더라도 또 어느 정도는 또 하자가 뭐 배터리 자체가 약간의 불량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원래 수명까지 다 못 가고 중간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든가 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겨서 실제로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 일들이 가끔 생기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일찍, 제가 차를 탄 지 1년이 채 안 됐으니까 좀 일찍 배터리를 교체한 그런 케이스에 해당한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배터리가 셀은 뭐 모듈이 32개니까 셀로 합치면 뭐 몇백 개가 되잖아요. 그 많은 셀들이 있는데, 그러면 그거 이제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들어오면 어떤 셀, 어떤 모듈에 문제가 있는지를 안 뜯어보고 바로 점검이 되느냐, 그렇게 해서 물어봤더니만 이 차량 이쪽에 하단에 OBD 있잖아요. 여기다가 기계를 물면 그 점검하는 모니터가 있거든요. 거기에 각 셀당 상태가 다 뜨더라고요. 그래서 뭐 몇 볼트로 얼마가 들어오고 뭐 이런 내용들이 다 떠가지고 그 중에서 수치 데이터가 유독 문제가 있는 것들을 바로 찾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OBD만 꽂으면 바로 그 몇 번 셀, 몇 번 모듈에 있는 몇 번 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가 바로 점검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차도 점검 들어가자마자 바로 배터리를 주문을 해가지고 배터리 부품이 도착한 거는 이미 그저께인가 도착을 했다고 그랬고요. 근데 이제 그 정비하는 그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스케줄 때문에 원래는 오늘이 금요일인데 오늘 못 나올 수도 있고 잘하면 다음 주로 넘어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다행히 어제 그 수리가 완료가 돼 가지고 오늘 이제 차를 출고를 한 거고요. 그리고 그 리콜 관련 사항은 뭐가 있었느냐면, 이거 지금 스티어링 휠 이게 정전식이잖아요. 그래서 hand on detect, 그래서 그거와 관련해서 무슨 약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서 그 부분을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수리가 다 된 상태로 출고가 됐죠. 근데 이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배터리 문제가 전기차에서는 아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배터리에 문제가 생긴 게 처음이 아니야. <laughs> 이제서야 말씀드리지만 왜 처음이 아니냐. 제가 지난번에 제가 EV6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 EV6 이륜구동 모델을 기아 플렉스로 한 4개월 정도 렌트해서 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문제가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초창기에 원래 빨간색을 제가 렌트를 해가지고 타고 있었는데 충전을 꽂았는데 이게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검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기아 플렉스에 전화를 했더니만 그때는 뭐 어차피 이게 기아 플렉스는 단기로 차를 빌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정해 가지고 제가 원하는 차를 받는 거지만, 기아 플렉스는 어쨌거나 기아 플렉스가 갖고 있는 차를 그 중에서 내가 이렇게 빌리는 거니까, 그때는 마침 다른 차가 있어 가지고 차를 점검하러 보내는 김에 아예 그냥 다른 차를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빨간색이었는데 나중에 무광 회색으로 바뀌어 가지고 제가 탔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그때도 배터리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배터리의 문제가 흔한 건가? 흔한 것 같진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도. 왜 유독 나한테만 이런 <laughs> 문제가 생기냐고요. 그래서 그때 기아 플렉스 때는 저는 뭐 정비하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차를 그 차 보내고 새 차를 받아가지고 뭐 계속 탔기 때문에 그 차를 어떻게 정비했는지 그때는 확인을 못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제 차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비를 한번 받아봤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전기차가 아직은 생소한 부분들이 많으니까 전기차를 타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아직 많이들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저도 기회가 되는 대로 상황이 생기는 대로 그때그때마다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차는 그 장기 렌트로 타고 있잖아요. 그래서 1년 약정을 3만 킬로미터로 약정을 했기 때문에 진짜 막 엄청 편하게 진짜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지방도 갈 일들이 자주 있기 때문에 그때도 그냥 막 타고 다니느라고 지금 26,000km가 살짝 넘었는데, 그래서 엄청 잘 타고 있는데 이번에 차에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배터리에 문제가 생겨서, 그리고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보증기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전부 다 보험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자체적으로 그 보증에 따라서 수리가 다 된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뭐 만약에 실제로 전기차 오너인 것 같으면, 만약에 내 차에 배터리에 문제가 생겨서 배터리를 교체를 했다 그러면 이거 좀 마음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배터리, 전기차에 있어서 배터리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그게 문제가 생겨서 교체를 한 거면, 야, 이거 앞으로 또 문제가 더 생기는 거 아니야? 뭐 이게 또 이력이 남으면 이거는 또 나중에 뭐 나중에 중고차로 팔 때 좀 불리한 거 아니야? 사실 이런 걱정이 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걱정 하나도 안 했습니다. <laughs> 걱정 진짜 하나도 안 한 게, 차가 문제가 생겼는데도 뭐 아예 걱정이 안 되더라고. 아니 뭐 지가 알아서 고쳐주겠지. 그리고 뭐 말씀드렸듯이 그 보험에서 보증으로 보험에서 차를 견인해 가서 공장에 입고하고 이런 것까지 다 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할 수 있었던 게, 이거 내 차가 아니잖아. 어차피 3년 뒤에 반납이잖아. <laughs> 너무 이기적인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현실이죠. 이 차는 어쨌거나 3년 타고 난 뒤에 저로서는 그냥 반납을 하는 차니까 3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배터리에 문제가 있었다고 해서 반납할 때 뭐 저한테 불이익이 생기는가 그런 건 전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마음이 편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나 리스나 이런 거 아직까지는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살짝 들긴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게 경고가 뜨기 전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줄은 몰랐는데 배터리를 충전해 보니까 계기판에 100%라고 됐는데 주행 가는 거리가 실제는 550, 60 나와야 되는데 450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문제가 있었던 게 맞대요. 이게 배터리 중에 전체 셀 중에서 어떤 하나가 좀 낮게 뭐 충전이 많이 안 되게 되면 그러면 전체적으로 거기에 맞춰서 충전이 되고 더 이상 충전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미 문제가 있었던 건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게 어떤 그 편차가 정상과 비정상의 편차가 얼마 이상 되지 않으면 경고까지는 안 띄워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며칠 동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그게 이제 문제가 심해져 가지고 그 편차가 얼마 이상 벌어지니까 계기판에 경고까지 띄워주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됐던 거죠. 네, 어쨌거나 이번에 전기차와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 직접 경험하면서 그러한 소식 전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다음에 이 차 또 다양하게 차박도 한번 해야 되는데 또 장거리 뭐 전국 일주 이런 것도 한번 해야 되는데 조만간 또 시간이 나면 그런 다양한 컨텐츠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